오. 오! 킥 좋네. 끝까지 따라가야지, 끝까지. 아. 오! 아! 야, 각도를 끝까지 보고 차야 돼.
너무 덥다고요. 너무 덥다고요. 너무 덥다고요.
오! 오! 아, 아쉬워. 오! <laughs> 진짜 아프겠다. 어떻게 아프겠어. 자. 온다.
축구대회 한다며요.
왔어?
하늘이 오빠.
넣어야 돼. 정확도가 없어. 아, 아쉬워. 아, 저거 아쉽다. 저거 아쉬웠어. 어.
유튜브쌤.
야, 저 너, 야, 축구 너무. 그치? 아, 내 손 아파. 오! 오! 멋있다! 오! 자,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실력 있네. 어? 찍고 있어. 다
축구를 따로 올려요.
어, 내가 축구 따로 올릴게, 아예. 오! 중거리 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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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오!
아, 찍지 마세요. 이런 거 찍으시면 안 돼요. 아이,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laughs> 오! 어머! 어! 야, 등으로 막았어, 등으로 막았어.
싸면 소리.
네.
와,
어. 한마디 해줘. 하늘이한테.
하늘이요?
어, 하늘아, 오빠.
하늘아 사랑해.
아! <laughs> 너무 잘 나오는데? 이게 다. 어, 몸싸움 밀리지 마. 와, 원우. 원우 거의 시합이네, 지금? <laughs> 와, 실전이네?
오! 오! 선방, 선방! 와! 아, 현우가 잘 막는다. 거의 반월초에 지금 거미손이야. 반월초의 거미손. 나는 붙일 건데? <laughs> 2002년에 너 태어났어? 태어났나? 안.
선생님, 원우 2012년에 태어났어요. 2002년보다 10년 뒤에 태어났어요.
<laughs> 오! 아, 2012년생이구만. <laughs> 원우 너무 웃겨. 아, 근데 너무 너네 축구하는 거 재밌어가지고 나도 가고 싶다. 근데 나 그날 쉬는 날이야. 오! 야, 밀리지 마. 몸싸움. 와! 오, 잘했어. 오, 멋있다. 실전에 그렇게 하라고. 실전에 너네 볼을 넣으라고. 1등을 하라고. 진짜 이 무서운 현장에서 내가 지금 이렇게 찍고 있어. 공을 맞을 것 같아.
야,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막아. 야, 이거 반칙 아니야. 이거 잡았어, 잡았어.
잡았죠?
이건 아니야.
반칙, 반칙.
<laughs> 잘한다. 간다. 와! 나 찍었어, 이거. 와! 와, 슈팅. 와! 와! 저거를 못 찍었어. 아, 와, 멋있다. 잘했다. 형주야, 멋있어. 이야, 뭐야? 어딘지 몰라?
네?
포지션. 오른쪽 윙이야? 너랑 지율이가 윙이지? 아! 일라? 네 원톱이라며. 맨 앞에 있다며.
응. 수아미형 스트라이커예요.
잘 쏠 수 있어?
아, 수아미형 잘하죠. 규문 잘 찔러주고.
진짜? 그러면 우리 학교의 김민재는 누구야? 말해줘.
원우요.
아, 원우야! 네가 우리 학교의 김민재야? 아, 그래? 알았어. 지율아, 너 오늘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저요?
어.
제가 믿고 있는 건 얘예요. 얘 아시아의 BA라요.
규! 아, 진짜?
아니야.
<laughs> 와, 너무 잘해. 나 선생님 일하느냐고 다 놓쳤어. 아. 와, 교장 선생님은 오늘 아침부터 뛰시네?
오늘 그냥 걷어내 제발.
오, <laughs> 사진 찍는 거 있잖아.
제발 좀 걷어내.
보고. 야, 네.
오. 오. 오! 아, 이런 아쉬운. 문전에서. <laughs> 성주야, 이거 실수야? <laughs> 오!
내려, 내려.
오! 오! 가, 가, 가.
아,
오! 와, 선생님. 거의 현역이시네, 현역, 그치? <laughs>
드로잉.
선생님, 나요! 나요, 가! 가! <laughs> 야, 가야지, 돌아야지! 어! 가, 가! 가! 아! 정확도가 떨어지네. <laughs> 그래!
정확도가 너무 많이 떨어져.
슈팅 정확도가 너무 떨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간다! 어! 아, 오! 이거 현욱이가 잘했다. 잘 봤어. 어! 간다! 아! 그래! 오! 오! 교장님 축구 잘하신다. 괜찮아, 좋아, 좋아. 어, 안정적이야. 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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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방! 와, 저거 선방이다. 와, 교장님 축구 잘하신다. 왜? 오, 왜 그래? 요즘 감정 싸움이야? <laughs> 힘들어?
힘들어.
가야지. 해야 돼.
힘들어.
괜찮아, 할 수 있어. 오! <laughs> 나 괜찮아.
죽지 않았어요.
<laughs> 지금 맞았어.
뭐 맞을 뻔했다.
아니, 맞았어. <laughs> 가, 가, 가.
아니, 내가 너무 잘하나 봐.
오! 다시, 다시 흘러나온 공. 응. 다시 해야지. 가야지, 끝까지. 수비를 촘촘히 해줘야 돼.
나이스!
아유.
나이스!
아, 힘들어.
나 뒤에서 수아레즈 준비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 근데.
수아레즈 준비하고 있었던 거 알아?
어, 그래? 그래, 좀 막아줘야 돼, 수비가. 너무 뚫려있다, 야.
다 옵사이드로 만들려고 했는데.
<laughs> 오.
헐!
가!
때려, 때려, 때려!
다시 때려, 때려! 어. 가, 가! 어, 지금, 오! 그래, 끝까지 잘 봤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자,
아, 왜 이렇게 잘해?
<laughs> 잘해.
좀 잘하지 좀 말라고. 좀 연습해서 잘하라고.
<laughs> 무슨 얘기야?
빨리 모여.
정신 차려.
동률아, 동우.
동률이 힘들대. 힘들지.
동우.
아이고, 계속 왜 이거 수비수가 해요.
맞아, 공격수가 입으면 될 거지.
자, 인사, 인사.
찡찡.
나 여기잖아.
어, 맞아, 거기야.
나 여기잖아.
차렷, 인사. 고맙습니다. 자, 악수 한 번씩 하고.
아, 감사합니다. 아, 너무 인식 아이고. 아, 그거 좀 하시네요.
<laughs> 저 원우 저 개그맨.
아이고. 아이고. 아, 좀, 아유. 아, 잘해봅시다, 우리. 아이고.
잘했어.
와, 교장 선생님. 현역, 현역, 현역. 와, 축구 현역.
아, 그게 뭐지?
옷 예쁘다, 옷. 어, 옷 예뻐. 그래? 이거 뭐야? 왜?
저만 옷 달라요. 저만 옷 달라요.
와, 예쁘다, 옷.
여기, 여기요. 여기요.
와.
여기 앞에 여기요.
좀, 와.
와, 이거 아씨, 안 이거 얘네는 이거 무릎 보호대랑 이거 다 합쳐서 35,000원인데 저 이거 옷 하나 36,000원이에요.
좀 비싼 건가 봐. 니께 제일 좋은 거네.
예, 이거 저희는 이거 다 합쳐서 36,000원인데 얘 윗도리 안에 36,000원.
근데 원래 골키퍼가 날라다녀야 되잖아.
히야타.
그래서 지금 5대 4야?
네.
잘못하면 지네? 힘이 빠졌대. 홍주야, 넣었어, 너?
네, 한 골 넣었어요.
아, 선생님 못 나왔어, 아까.
따로 줄 알았다.
야, 넣어야 돼. 오! 들어갔다, 와, 들어갔다.
와, 이걸 찍었네. 와.
찍었지, 찍었지, 나. 아, 역시 찍었어.
와.
어, 옵사이드야?
이때 찍어갖고 다행이다. 와, 안 찍었으면 진짜.
다시 어떻게 돌려봐? 옵사이드 맞아?
돌려봐야 되는 거 아니야, 비디오? 어? <laughs> VR이지, 지금. 이 정도면 VR 아니야?
네. 나 교체 못해. 나.
교체 몇 명 했는데?
교체 다 했어요, 거의.
그럼 끝났지. 잘했다, 잘했다. 잘 처리했다.
와, 진짜 경기 보는 것 같아.
막아, 막아. <laughs> 현우아, 멀리 차, 멀리 차. 애들 멀리 올라가 있어. 수비 그래도 탄탄하네.
와, 골이 한 명 모여있으면 반칙이래.
잡아, 잡아.
쌤 너무 과격하게 하시는. 와, 1패스 뭐야? 와, 진짜.
저런 거 보고 배우라고.
선생님, 우리 뒤도 교체. 네, 저 수비로 하면 안 돼요?
지금 가 찔러줘야지. 아이고, 못 돌았어.
근데 나 왜 또 교체가
잡아, 잡아. 처리해야지. 처리.
그거 바로.
처리, 처리. 잘했어.
뭐야? 공이 그냥.
아, 처리해, 처리해, 처리. 일단 가, 앞에. 가. 좋아, 좋았다.
저 다리 똑같아. 내 다리 아픈 거 맞아요?
처리해, 잡아.
저기 상대편 저공 잡아가지고.
됐어, 됐어. 미스났어. 아.
이게 공이 너무 길어. 아, 맞아. 아, 안 됐어, 안 됐어.
아니, 살아있어, 살아있어. 아, 각도 잘 봐줘야지. 아, 안 돼.
근데 선생님. 교양 선생님 어릴 때 실제로 축구선수 뛰었을 때.
그치? 그때 이게 뭔가 이렇게 보니까 다르더라고.
수비 좀 내려와. 수비 좀 내려와.
내려가야 돼. 야, 내려가야지. 빨리 뛰어가서 내려가야지. 넌 언제 들어왔었어?
안녕.
<laughs>
축구부 가서 열심히 할게요.
좋았어. 각도 안 줬어. 잘했어, 저건.
기다려, 기다려.
각도 안 줬어. 잡아! 아, 현욱이 잘하네.
잘해요. 이게 이거 찰 때도 멀리 날아가고 잡는 것도 잘해요.
현욱이 잘하네. 야, 동료라 분발해야겠다. 그래도 골키퍼 2명 있는 게 얼마나 다행이요. 그 봐야지.
아,
잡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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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처리해, 볼 처리, 처리해, 처리해. 와, 찍었어, 찍었어. 현우가 지금 완전 베스트 컷이다, 그치? 이거 골키퍼 선망.
야, 이거
아, 5대4 아니야, 아직도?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좋아. 잘 처리했다, 성주.
막아, 막아. 아니, 가. 역습, 역습 가야지, 역습 가야지, 가야지. 기다렸다가 들어가. 아.
아이고, 빼졌다. 맞았다.
얘들아, 빨리 기도해. 배스킨라빈스 먹어야지.
이기게 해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열심히 해야지. 대회날 열심히 해.
대회날에서 이기고 올게요.
그럼 당연히 선생님 갈지도 몰라. 중간에 남자친구 데리고 갈게. 와! 잡아! 잘했어. 와! 얘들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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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와! 아!
교장쌤도 만만치 않은데?
아, 각도 안 주시네, 교장 선생님. 아, 근데 뭘 잘 보신다.
교장선생님 빨간옷 쌤이 축구선수 출신.
그치? 보니까. 근데 지금 그거 현욱이가 막았잖아.
아, 나도.
아, 어! 아, 서로 봐야 돼. 얘들아, 내려.
난 모르겠어.
얘들아, 내려와, 수비다. 와! 와, 진심으로 하셨다. 선생님 지금 진심으로 하셨어.
맨날 나 한쪽으로만 몰아. 아니, 쌤 좀만 봐주시면.
아니야, 그렇게 해야 돼. 그래, 연습해야지.
쌤, 학생이 이렇게 셀 리가 없어요.
아니야, 야, 얘들아, 지금 봐봐.
학생이 세면 그 사람이 아니에요.
선생님 진심으로 하셨어. 그러면 뭐야, 너네 잘한다는 얘기야.
아니요, 화났다는 얘기죠.
<laughs>
쌤, 야, 저쌤 막아!
아니, 발에 빨리 해.
우리 쌤이랑!
처리해!
우와!
아, 저 현욱이가 잘했어.
쌤 뭐예요? 쌤!
안 들어갔잖아.
아, 안 돼.
그치. 송암이 근데 드리블을 잘하긴 하네.
아, 아니, 틈 나면 슈팅을 할 것 같은데.
틈이 안 나. 지금 각도가 안 나와. 야, 내려와야지.
세트피스를 통과를 할 수가 없어.
내려와. 걷어내고.
우리 왜 이렇게 몰려?
아, 근데 지율이 잘 찔러줬는데 옆에서.
아, 지율이 다리 다쳤어요.
아, 진짜. 그래서 헌발에 빠졌구나.
얘 태권도에서 축구를 하다가
안 돼! 얘들아, 내려가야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어, 좋아, 가. 코 괜찮아? 어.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 <laughs> 처리해, 처리해. 좋아. 안 돼! 좋아. 와, 나 현욱이 오늘 잘 찍어. 와, 현욱이 잘했다.
먹어야지.
얘들아, 이쪽으로 나와, 나와. 걷어내, 걷어내, 걷어내. 가.
안동! 죽기 살기로 뛰어! 안동!
야, 아이스크림 녹고 있다, 야!
그래, 잘한다, 잘한다.
이기고 먹자! 지면은 없어!
걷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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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내. 잘했어, 잘했어, 그냥.
와, 우리 쌤 키가 너무 커!
그래, 야, 현욱이야, 막으면 돼. 현욱이, 야, 처리해, 처리해. 잘했어. 몇 분 남았어?
한 7분, 8분?
아, 무슨 갑자기.
아, 한 2분 정도 남은 것 같은데?
멀리 차, 누구야?
보내.
하나 넣었으면 좋겠다. 5대5야.
어! 어, 얘들아, 내 막아, 내려와, 막아, 막아. <laughs> 원우야, 그거 반칙 아니야. <laughs> 아, 얘들아, 밑으로 내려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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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저기서 들어온다.
추가 시간, 추가 시간.
추가 시간은
추가 시간.
너 그냥 지금.
어, 승차야?
아니, 간접 프리킥이야. 누가 차니 여기서? 누가 지금 누가? 아! 아, 각도는 좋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오늘 경험한 거 가지고 하면 돼.
25대 6, 25대 6.